네, 다음은 넥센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삼성은 이승엽의 이틀 연속 홈런포로 롯데와의 3연전을 싹쓸이하며 파죽의 8연승을 달성했는데요. 9개 구단 중 가장 먼저 25승의 고지를 밟으며 독주 체제에 돌입했습니다. 한편 넥센은 어제 경기에서 마운드도 수비도 모두 흔들리며 한화의 3대 16으로 대패를 당했는데요. 단독 1위 삼성과 2위 넥센의 대결. 그럼 먼저 오늘 각 팀 선발 투수는 어떻게 되나요?
네, 오늘은 좌완 선발들의 대결이 예정되어 있는데 삼성에서는 장원삼 선수가 예정되어 있고 넥센에서는 금민철 선수가 선발 예정되어 있습니다.
네, 그럼 정등용 기자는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시나요?
일단 그 삼성의 장원삼 선수 같은 경우는 넥센을 상대로 최근 6경기에서 3승 3패 방어율 5.40으로 다소 높은 그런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.
네.
다만 이제 올 시즌 첫 넥센과의 경기에서는 6이닝 동안 무실점을 하면서 승리를 챙긴 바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또 이에 맞서는 넥센의 금민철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삼성과의 최근 6경기에서 1승 5패 방어율 4.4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올 시즌 그 삼성과의 첫 맞대결에서도 6과 3분의 1이닝 동안 1실점만 하면서 또 괜찮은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.
네.
또 그래서 오늘 아마 경기는 삼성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넥센은 이제 루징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좀 침체기를 갖고 있는데 그래도 아마 타선이 넥센이 앞서고 있고 또 최근에 루징 시리즈를 겪으면은 다음 시리즈에서 이제 좀 더 분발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경기는 넥센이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넥센의 승리를 예상하셨는데 오늘 넥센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등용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프로야구 쪽집게 전망이었습니다.